꼬냥툰 구독.
여보, 얼른!
잠깐만, 이제 거의 다 쌌어.
엄마, 아빠, 어디가?
루비야!
루비야!
설마 나 버리고 도망가는 거 아니지?
안녕하세요. 저는 4살 아들과 6살 딸을 둔 엄마입니다. 지금부터 저희 가족에게 일어난 끔찍한 사건을 들려드릴 건데요.
안녕하세요. 입양센터 담당자입니다.
아!
6살 여자아이로 신청하셨죠?
저와 남편은 딸을 입양하려 했고 오랜 기다림 끝에 아이를 만날 수 있었죠. 세상에, 정말 천사 같아요.
엄마, 아빠, 이날만을 기다려왔어요. 제 가족이 되어주실래요?
당연하지, 얘야.
당연하지, 얘야.
저는 아이를 보는 순간 사랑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하비야, 이제부터 네 누나가 될 루비란다.
안녕, 동생아. 앞으로 잘 부탁해.
와, 나도 누나 생겼다. 친구들한테 자랑해야지.
이렇게 루비는 저희 가족이 되었습니다. 어휴, 정신없네. 루비방 치워줘야 하는데. 루비야, 엄마 들어갈게. 어머!
엄마 힘드실까봐 제가 미리 다 치워놨어요.
세상에. 루비는 뭐든 알아서 척척하는 착한 아이였어요. 저는 하늘에서 천사가 내려왔다고 생각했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택배요!
아, 네네. 휴, 뭘 시켰길래 이렇게 응? 이게 뭐야? 표백제? 루비야! 어느 날부터인가 딸이 가족들 음식에 세제를 타기 시작했습니다. 다행히 미리 발견해서 끔찍한 일은 일어나지 않았는데요. 휴, 됐다.
엄마, 그건 뭐야?
아, 도둑 못 들어오게 전기 펜스 설치했어.
거기에 닿으면 감전되는 거야?
응, 그러니까 너도 안 닿게 조심. 야! 하루는 딸 아이가 전기 펜스에 저를 밀쳤죠. 다행히 전류가 약했고 저는 무사할 수 있었는데요. 루비야, 도대체 왜 그런 거니? 응?
그냥 다른 집 애들처럼 엄마한테 장난쳐보고 싶었어요.
아, 앞으로 너무 위험한 장난은 치지 마. 알았지?
죄송해요.
저는 딸을 야단쳤으니 더 이상 문제 없겠지 싶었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어?
내공!
하위야! 안
요! 죽고 싶어?
돼! 죄송합니다. 하루는 루비가 아들이 갖고 놀던 장난감을 도로에 던져버렸죠. 때문에 아들은 크게 다칠 뻔했는데요. 여보, 루비가 하는 행동이 너무 이상해.
병원에 한번 데려가 볼까? 입양 전에 어떤 문제가 있었을 수도 있으니.
저와 남편은 루비를 병원에 데려가서 검사받기로 했죠. 그리고 정말 충격적인 사실을 들었는데요.
네?
루비가 6살이 아니라 22살 성인이라고요?
루비는 발달장애로 인해 더 이상 신체가 자라지 않는 병을 앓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인이지만 어린아이처럼 보였던 거고요.
그런... 놀랍게도 의사는 루비가 성인이라고 했습니다. 저희는 바로 입양기관에 연락을 취했는데요.
죄송하지만 저흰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예요? 책임을!
죄송합니다.
이렇게 회피하기만 했죠. 문제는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대체 이 일을 어떻게 해야... 여보세요?
어머니, 지난번에 검사 받으셨던 병원인데요.
네?
오늘 정신과에서 결과가 나왔는데 루비는 사이코패스입니다.
네? 심지어 의사로부터 루비가 사이코패스라는 진단을 받았죠. 그럼 그동안 우리 음식에 세제를 탔던 것도 하비를 위험에 빠뜨린 것도 모두? 저는 결국 결단을 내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루비를 버리고 가족들 모두 도망가기로요. 여보, 얼른!
잠깐만, 이제 거의 다 쌌어.
엄마, 아빠, 어디 가?
루비야!
루비야!
설마 나 버리고 도망가는 거 아니지?
그 후 다행히 저희 가족은 무사히 도망칠 수 있었는데요. 현재 루비는 부모인 제가 자신을 버렸다며 절 고소한 상태입니다. 여러분께는 부디 이런 끔찍한 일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합니다. 영원히요.
안녕하세요. 저는 중학교 2학년 이익명이라고 합니다. 저한테는 오빠가 하나 있는데요.
우리 이구 쑥쑥 자라라.
오빠는 고3인데 대형 도마뱀을 키워요. 그리고 저는 우리 햄찌 구찌 잘 있었어? 이렇게 귀여운 햄스터를 두 마리 키우고 있었죠. 전 매일 햄찌와 구찌를 돌보며 행복한 나날을 보냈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익명아, 안녕?
언니, 어서 오세요.
너희 오빠는?
방에 있어요. 하루는 오빠 여자친구가 놀러왔는데
자기, 나왔어.
자기 왔어?
무슨 일 있어? 자기 표정이 왜 그래?
우리 이구가 어디 아픈지 기운이 없네.
아마 집에서 주는 사료만 받아먹고 곱게 크다 보니 야생성이 떨어져서 그런 걸 거야. 우리 군화도 그러거든? 그럴 땐 살아있는 동물을 먹이로 줘봐.
오빠와 오빠 여자친구는 둘 다 파충류를 키우고 있었기 때문에 서로 정보 공유를 하곤 했어요. 그 후로 오빠는 쥐나 햄스터같이 살아있는 생물을 먹이로 주기 시작했는데요.
가만히 있어! 우리 이구를 위해 네가 희생해야겠다!
너무 잔인해. 저는 햄스터를 키우는 입장이라 좋게 보이지 않았죠. 하지만 저도 제 햄스터를 아끼는 만큼 오빠도 이구를 사랑해서 그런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어? 오빠, 아까 내가 애들 밥 줬는데?
아, 많이 먹고 쑥쑥 크라고 더 주고 있었어.
그러다가 햄찌랑 구찌 뚱스터 되면 어쩌려고 그래.
햄스터는 통통해지면 더 귀여워. 걱정 마.
어느 날부터인가 오빠는 제 햄스터 밥을 열심히 챙겨주더라고요. 저는 너무 많은 양을 주는 것 같아서 좀 걱정이 됐죠. 그리고 애들 비만 햄스터 됐잖아. 이제 그만 먹여.
귀엽구만 뭐. 알았어.
결국 햄찌와 구찌는 살이 많이 찌게 됐어요. 그런데 학교 다녀왔습니다. 어? 구찌가 어디 있지? 구찌야! 제 햄스터 중 한 마리가 갑자기 사라진 거예요. <laughs> 구찌야!
아직 구찌 못 찾았어? 집안 어딘가에 있겠지. 나도 찾아볼게.
그렇게 한참을 찾았지만 결국 구찌는 보이지 않았는데요. 저는 한동안 멘탈이 나가서 정신이 없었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다녀왔습니다. 어? 오빠 여자친구 왔나? 하루는 제가 집에 왔는데 오빠 여친이랑 오빠가 방에서 얘기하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런데 야! 뭐 하는 거야!
야, 이구 놀라게 웬 큰 소리야!
오빠가 제 햄스터를 대형 도마뱀한테 먹이로 주고 있더라고요. 저는 너무 경악스러웠는데요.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왜 내 햄스터를 도마뱀 먹이로 줘? 설마 그동안 애들 밥 챙겨줬던 것도.
그래도 내 덕분에 햄스터들 한동안 배부르게 살았잖아.
뭐? 그걸 말이라고 해? 잠깐, 그럼 설마 구찌는?
미안, 우리 아나 먹이로 줬었어.
놀랍게도 사라졌던 햄스터 역시 오빠 여친의 파충류가 먹었다는 거였습니다. 저는 너무 큰 충격을 받았고 이 사실을 모두 부모님께 말씀드렸는데요.
우리 아들이 일부러 그랬겠니? 사정이 있었으니까 그랬겠지.
네가 원하면 새 햄스터로 구해다 주마.
이렇게 부모님은 오빠 편만 드셨는데요. 저는 여전히 충격에 벗어나지 못했고 서럽고 슬픈 상태입니다. 오빠는 자연의 섭리라고 받아들이라고 하는데 저는 진짜 이해가 안 돼요. 제가 잘못된 게 아니죠. 어떻게 하면 저희 오빠를 정신 차리게 할 수 있을까요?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다 숨었지? 어? 박진수 거기 있냐? 다 들켰어. 얼른 나와 임. 안녕하세요. 저는 김담력이라고 합니다. 저희 마을은 시골인데요. 지금부터 저희 동네에 있었던 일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김남력 여전히 쫄보네.
닥쳐.
전에 우리 샷건이랑 폐교 체험 갔을 때 생각남? 너 그때 놀라 자빠져서 한 달간 깁스했잖아.
참나, 그래도 누구처럼 바지에 지린 적은 없거든.
이게 진짜 그 얘기 하지 말라 했지.
저희는 서로의 흑역사를 까발리며 티격태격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그럼 이번에는 공동묘지에서 버티기 어떤? 먼저 도망가는 놈이 평생 형이라 부르기.
콜, 님자도 붙여야 됨.
이응 이응.
그렇게 진수와 저는 내기를 하기로 했고 동네 뒷산에 있는 공동묘지에 가게 되었습니다. 별거 없네.
그러게.
설마 목소리 떤 거야?
하, 내가? 아니거든. 근데 이제 뭐 하지?
숨바꼭질이라도 할까?
여기서?
쫄았으면 말고.
누가 쫄았다고! 해! 하자고!
그렇게 저희는 뜬금없이 숨바꼭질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아, 얘는 어디로 숨은 거야? 으아, 깜짝이야. 뭐야, 동네 꼬냥이잖아. 어? 박진수 거기 있냐? 다 들켰어. 얼른 나와 임.
누구세요?
너? 여기 관리인인데 학생이야말로 여기서 뭐해?
제 친구랑 숨바꼭질을 좀...
뭐? 공동묘지에서 숨바꼭질하는 놈이 어딨어? 당장 이리로 안 와?
죄송합니다. 야, 박진수!
어디 있었음? 내려간 줄 알았잖아.
헉! 휴, 깽냥이었네. 난 또 뭐라고?
너 무서워서 도망치던 중이었냐? 약속한 대로 형이라고 불러라.
아니거든? 갑자기 관리인 아저씨가 뭐라 해서 도망친 거야.
관리인 아저씨?
이 시간에 열일하셨? 전 진수가 또 놀릴 거라 예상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얼굴이 파랗게 변하더니 제 손을 붙잡고 무작정 뛰기 시작하였습니다. 뭐야, 왜 그래?
여기 관리인 같은 거 없어.
응?
너가 본 사람 관리인 아니라고!
뭐? 저희는 곧장 집으로 돌아왔고 확인해본 결과 정말로 관리인 아저씨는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뒤로 저흰 공동묘지 근처에 얼씬도 하지 않았는데요. 몇 년 전 일이지만 지금도 그때를 생각하면 온몸에 소름이 돋습니다. 과연 제가 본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응? 안에 뭐가 들어있나? 이게 뭐야? 안녕하세요. 전 여대생인 유메리입니다. 저는 매일 가재에 치여 살고 있는데요.
너 얼굴이 10년은 늙은 것 같아.
가재 때문에 이틀 밤새웠다. 이러다 평생 모쏠로 살 듯.
나 동아리 선배가 아는 사람 있는데 진짜 괜찮대. 소개해줄게.
글쎄.
의사라는데.
콜! 때마침 가재에 벗어나 모쏠을 탈출하고 싶었죠. 그렇게 친구 덕분에 바로 소개팅을 하게 되었는데요.
안녕하세요. 유메리 씨죠?
네, 안녕하세요. 남자는 훈남에 매너까지 좋았어요. 심지어는
저는 해버디 의대 졸업하고 한국에 초빙돼서 땡땡병원 교수로 근무 중이거든요.
와, 대단하시다. 스펙까지 만점이라 전 남자를 소개해준 친구에게 고마웠죠. 그 이후 남자는 데이트를 신청했는데요.
혹시 오늘 시간 괜찮으면 같이 영화 볼래요?
네네, 좋아요.
우리 이제 말 편하게 하자.
네네, 아니, 응, 응. 남자는 적극적으로 저에게 대시했어요. 그러다 보니 저흰 자연스레 사귀게 되었죠.
야야, 너 나한테 한턱 쏴야 하는 거 알지?
알았다니까.
그나저나 이번에 나 해운대 갔는데 진심 개 좋았어. 너도 남친이랑 꼭 가봐.
그래, 그랭. 전 친구의 말에 남자친구에게 놀러가자고 얘기했어요. 그런데
거기 좀 먼 거 같은데?
그래도 진짜 이쁘대. 우리 가자. 응?
아니야. 나 병원에서 응급콜이 연락 올 수 있어서 멀리 가긴 힘들어. 대신 오빠가 더 좋은 곳 데려가 줄게.
쳇. 남자친구는 항상 같은 거리에서만 데이트하려고 했어요. 처음엔 이해하려 했지만 점점 불만이 쌓였는데요.
메리야, 잠깐 집 앞에 나올 수 있어?
전 갑자기 찾아온 남자친구에 여전히 토라진 상태에서 나갔어요. 왜 집까지 찾아와?
메리야, 아까 미안해. 이거 집 가다 너 생각나서 사왔어.
뭐야, 오빠도 참.
나라고 생각하고 방에다 놔. 알았지?
응, 고마워, 오빠. 전 남자친구의 깜짝 선물에 감동했어요. 다음날.
메리야, 오늘 뭐 해?
나 오늘 과제하느라고 바빠서.
과제라니? 어제 밤새워서 다 하지 않았어?
어? 그걸 어떻게 알았어?
네가 말했잖아.
아, 너무 배고프다.
너 아까 치킨 먹었잖아.
또 먹으려고?
응? 내가 말했었나?
네가 저번에 치킨 먹는다 했잖아.
남자친구는 제가 말한 적 없는 일상을 마치 아는 것처럼 얘기하는 거였어요. 전 제가 정신이 없는 건가 싶었지만 한편으론 점점 수상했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오구오구 우리 메리 과제하느라 힘들었지?
하하, 그래서 그런가? 계속 내가 한 말을 까먹는 것 같아.
벌써부터 그럼 어떡해? 오빠가 영양제라도 사줄까?
헤헤, 괜찮아. 오빠, 내가 묶어줄게. 전 신발 쪽으로 고개를 숙이려는 참이었어요. 그런데!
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그냥 내가 묶어주려고.
네가 왜 신발끈을 묶어주는데? 앞으로 좀 조심해줬으면 좋겠다.
미안. 전 갑자기 화를 내는 남자친구의 모습에 사과를 해야만 했죠. 한편으로는 왜 화를 내는지 이해가 안 돼 깨름칙했는데요. 내가 너무했나? 에휴, 모르겠다. 전 집으로 와서 애꿎은 인형을 툭툭 쳤어요. 응? 안에 뭐가 들어있나? 인형 안에 무언가 느껴져 전 커버를 벗겼죠. 그런데 이게 뭐야? 인형 안엔 카메라가 있었어요. 전 큰 충격을 받고 당장 경찰에 신고했는데요.
몰카가 많네요. 남자친구가 줬다고 했죠?
네? 선물로 준 건데.
신상 조사해보니 성전과범이네요. 혹시 전자발찌 사신 거 보신 적 있나요?
전자발찌요? 혹시 발목에...
네, 그 전에도 의사라고 속이고 똑같은 범죄를 저질렀던 기록이 있어서요.
그럼 그때 신발끈 묶어주려고 할 때 화낸 것도 멀리 못 간 것도 심지어 의사라는 것도 다 거짓말이었어? 전 금방이라도 쓰러질 듯 머리가 새하얘졌죠.
메리야, 내가 너 사랑하는 거 알잖아. 제발 용서해줘. 응? 전화도 안 받네. 집 앞으로 찾아갈까? 너 나 신고했냐?
그 이후 남자친구는 저에게 카톡을 보내왔고 전 두려움에 집 밖에 나가기도 힘들었는데요.
메리야, 너무 미안해. 나도 그런 사람인 줄 몰랐어. 그 새끼는 다시 경찰에 붙잡혀갔대. 다 내 잘못이야.
제 친구는 계속 저를 찾아와 사과했고 우울에 빠진 저를 일으켜 세워줬어요. 그리고 제가 정신과 치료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줬습니다. 아직도 그때 일을 생각하면 몸이 떨리는데요. 현재 치료를 받아 많이 나아졌고 남자는 수감되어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 저와 같은 피해자가 없도록 성범죄자에 대한 법이 강해졌으면 좋겠어요.